안녕하세요. 여기는 지하철 1호선 도봉산역입니다. 지금 1번 출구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건너편 하얀색 건물 보이시죠? 도봉산역 광역환승센터인데요. 저기서 버스로 갈아타려고 합니다. 버스 타는 곳은 여기가 아니고요. 건물을 통과해 반대쪽에서 타셔야 합니다. 도봉산역 광역환승센터는 1번 출구에서 나와서 저처럼 오셔도 되고요. 도봉산역 1-1번 지하 출구로 나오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렇게 나오면 도봉산역 광역환승센터로 바로 연결돼서 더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8시 20분에 출발하는 1386번을 탈 생각입니다. 7번 승강장에서 타면 되고요. 버스 시간은 영상 속 시간표를 참고하세요. 8시 21분 버스가 시간을 잘 맞춰서 오네요. 참, 버스 전광판에 나오는 1386번 도착 예정 시간은 믿지 마세요. 가끔 틀리는 경우도 있어서 잘못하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좌석이 고속버스처럼 배치되어 있어서 일반 버스보다 편안하네요. 1시간 40분 정도 걸려서 도착한 이곳은 포천시 영북농협 앞입니다. 영북농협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되고요. 오늘 목적지로 가려면 여기서 다시 버스나 택시로 이동해야 하는데요. 버스는 내려서 많이 걸어야 해서 별로 추천하지 않고요. 택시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택시 승차장은 영북농협에서 길 따라 북쪽으로 200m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영북농협은 동서울 버스터미널에서도 올 수 있는데요. 제가 1386번 버스를 탄 이유는 도봉산역 환승센터가 가기에도 편하고 지하철과 환승요금이 적용되어 비용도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동서울 버스터미널을 이용하실 분들은 영상 속 시간표를 참고하시고요. 택시가 안 보여도 앞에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택시 타는 곳이 안 보여서 좀 헤매느라 시간이 지체됐네요. 창밖으로 눈이 쌓여 있어 기사님께 여쭤보니 이틀 전에 눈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눈을 보니 오늘 트레킹이 기대됩니다. 여기는 화적연 캠핑장입니다. 택시로 10분 정도 걸렸고요. 요금은 11,500원 나왔습니다. 캠핑장 입구에 한탄강 지질공원 탐방 안내소가 있는데요. 지도도 얻을 수 있고요. 이곳에는 상주하는 분이 계셔서 문의도 가능합니다. 저도 이것저것 여쭤보았는데 눈 때문에 걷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그래도 왔으니 가봐야겠죠. 일단 화적연 쪽으로 향했습니다. 눈 쌓인 풍경이 정말 보기 좋네요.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여기에 주차하셔도 되고요. 포천 하늘다리 주차장에 차를 대고 택시로 이동하셔도 됩니다.
화적연은 중생대 백악기에 형성됐다고 하는데요. 연못 위로 솟아있는 화강암계가 마치 볏짚단을 쌓아 올린 듯한 형상이어서 화적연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화가 겸재정선이 금강산 여행을 하던 중 화적연에 반해 그림으로 남겼을 정도로 풍광이 뛰어난 곳인데요. 포천 지역 8대 경승지인 영평 8경 중 으뜸으로 꼽힙니다. 지금 시각 11시 4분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화적연에서 조금 걸어가면 계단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오늘의 목적지 포천 한탄강 주상절리길 4코스인 멍우리길의 들머리입니다. 여기를 들머리로 삼아야 트레킹 후에 버스 타기가 수월합니다. 지난 가을에 한탄강 주상절리길 3코스와 4코스를 연계하는 비둘기낭 순환코스를 걸은 적이 있는데요. 그때 징검다리가 물에 잠겨서 아쉽게도 4코스를 걷지 못했습니다. 오늘 4코스 전구간을 걸을 거고요. 총 길이 8.4km로 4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숲길이 이어집니다. 오르막과 내리막이 여러 번 반복되는데요. 비교적 가파른 오르막길도 있습니다. 나무 사이로 한탄강이 보이네요. 제법 올라왔나 봅니다. 20분 정도 숨차게 산행을 하고 나면 길이 평탄해지면서 걷기 수월해지는데요. 멍우리길은 한탄강 물줄기를 따라 걷는 거라서 시원한 물소리가 걷는 내내 들리고요. 전체적으로 시야가 탁 트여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 답답함이 없이 걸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여기는 화적연 수변공원인데요. 한탄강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고요. 뒤쪽으로는 널찍한 쉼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파란 하늘과 하얀 눈이 어우러져 쉼터 자체도 보기가 좋네요. 참, 화장실은 여기 말고는 멍우리길이 끝날 때까지 없으니 참고하세요. 수변공원을 지나면 쭉쭉 뻗은 잣나무 숲이 이어집니다. 햇빛이 반짝이는 한탄강과 잣나무 숲이 어우러져 걷는 맛이 나는데요. 덩달아 기분도 좋아집니다. 잣나무 군락지를 벗어나면 꽤 넓은 길이 나오는데요. 멋진 한탄강에 절로 걸음이 멈춰집니다.
정말 멋진 곳입니다. 가슴도 후련해지네요. 저 멀리 데크길이 보입니다. 표지판을 보니 대략 1.6km 정도 걸었네요. 눈이 쌓여서 조금 미끄럽긴 하지만 걷기에 큰 무리가 없고요. 보기에도 좋아서 오늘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걷기 힘든 구간에는 데크가 적절히 설치되어 있어서 경치를 감상하기에도 좋습니다. 데크길을 한동안 걸어가면 다시 넓은 길이 이어집니다. 길은 평탄해서 걷기 수월하고요. 한적해서 혼자 걷기 정말 좋은데요. 뽀드득 뽀드득 눈 밟는 소리가 경쾌합니다. 오, 저 멀리 보이는 길은 바위 위에 놓여있는 절벽길이네요. 조금 무서워 보이기도 하지만 풍광은 참 멋있습니다. 빨리 가봐야겠네요. 포천 한탄강은 북한 강원도 평강군에서 발원해 140km를 흐르는 국내 유일의 현무암 협곡 하천인데요. 남한 한탄강 유역의 길이는 86km이고요. 포천시를 흐르는 한탄강은 40km로 절반을 차지합니다. 전망대에 서면 한탄강의 풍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유유히 흐르는 강물을 보니 마음이 편안해지는데요. 풍경에 취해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계단을 올라 걸어가면 비둘기낭 표지 방향으로 다리가 보이는데요. 멍우리 2교입니다. 다리가 제법 길고 걸을 때마다 많이 출렁거리네요. 살짝 어질어질합니다.
다리를 건너면 탁 트인 공간이 나오는데요. 멍우리길은 참 변화무쌍하네요. 코스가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습니다. 저 앞에 출렁다리가 보이는데요. 어? 징검다리 통제라고 쓰여 있네요. 이 다리도 건너갈 때 엄청 출렁거릴 것 같습니다. 구경도 할 겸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변을 빙글빙글 돌면서 올라가게 되어 있네요. 궁금해서 포천 관광과에 알아보니 내년 상반기에 개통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한탄강 주상절리길 3코스인 벼룩길과 멍우리길을 연결하는 무주탑 출렁다리라고 합니다. 길이 170m에 폭 2m라고 하는데요. 개통이 안 된 다리라 건너가지 못하게 막아놓았네요. 이 출렁다리가 개통되면 하늘다리에서 시작하는 벼룩길과 멍우리길이 진정한 순환 둘레길이 되는 겁니다. 내년이 기대되네요. 다시 걸음을 재촉합니다. 트레킹을 시작한 지 1시간 30분이 넘어갔는데요. 비둘기낭까지 5.3km 남았으니 아직 절반 조금 못 왔네요. 다시 한탄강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물소리가 경쾌한데요. 수량도 제법 많습니다. 반대쪽으로 주상절리도 보이네요. 한탄강을 따라 한동안 걸으면 다시 다리가 하나 나오는데요. 멍우리교입니다. 멍우리길은 보통 하늘다리부터 걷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코스를 거꾸로 잡은 이유는 집으로 돌아갈 때 편하게 갈 수 있어서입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멍우리교를 지나면 잣나무 숲길이 나옵니다. 피톤치드 향이 상쾌하네요. 잣나무 숲이 끝날 때쯤에 길이 막혀 있는데요. 옆에 우회 표지판이 있습니다. 방향이 좀 헷갈리게 되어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치 멍우리교로 되돌아가는 방향으로 우회하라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게 아니고 표지판 바로 옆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잠시 산 위로 올라가면 곧바로 길이 연결됩니다. 다시 한탄강이 보이네요. 여기는 돌에 눈이 쌓여 좀 미끄럽네요. 주의해서 걸어야겠습니다.
왼쪽에 징검다리가 보이네요. 비둘기낭 순환코스에서 4코스 멍우리길과 3코스 벼룩길을 연결하는 다리인데요. 조금만 수위가 높아도 건너기 어려운 곳입니다. 지난 가을에 벼룩길 쪽에서 저 징검다리를 건너지 못해서 다시 되돌아갔었는데요. 오늘 비로소 그때 못 갔던 길을 가게 되네요. 멍우리길에서는 벼룩길을 건널 때 볼 수 없었던 주상절리가 아주 잘 보입니다. 한동안 데크길을 걸어가면 와, 끝이 안 보이는 계단이 이어져 있네요. 멍우리길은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몇 번 나오는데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찰 때쯤 다시 산길이 이어지고요. 저기 반대편의 3코스 벼룩길에 있는 멍우리 협곡 전망대가 보이네요. 저기서는 이쪽에서 볼 수 없는 멍우리 협곡 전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망대가 있는 곳을 보니 3분의 2 정도 온 것 같습니다. 화적연을 들머리로 멍우리교를 지나 여기까지 왔네요. 조금만 가면 오늘 트레킹의 날머리인 하늘다리가 나오겠네요. 조금 걸어가니 쉼터가 나옵니다. 마땅히 앉을 자리가 없어서 점심을 먹지 못했는데 여기서 해결해야겠네요. 오늘 점심은 즉석 조리식품 소고기 비빔밥입니다. 벌써 2시가 다 되었네요. 겨울에는 따뜻한 음식이 괜찮을 것 같아 미리 준비해 봤는데요. 찬물을 부으면 발열체에서 열이 나면서 끓습니다. 그리고 조리 후에 남은 열기로 캔커피도 데울 수 있고요. 식사 후에 즉석 발열체와 포장 쓰레기를 잘 말아서 가방에 넣으면 등도 따스해진다는 호호 일석삼조네요. 고추장 넣고 참기름 넣고 비비면 소고기 비빔밥 완성입니다. 정말 그럴듯하죠? 맛도 이 정도면 좋습니다. 무엇보다 따뜻해서 몸을 녹일 수 있어 좋네요. 따뜻한 커피 한잔하고 2시 24분 다시 길을 재촉합니다. 여기부터는 산책로에 가까운 길입니다. 한동안 걸어가면 공포의 계단이 나옵니다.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까지 1.6km 남았네요.
여기는 아까 올라갔던 계단보다는 짧아서 다행이네요. 한탄강을 따라 데크길이 쭉 이어지는데요. 나무가 많아서 풍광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다리가 대회산교입니다. 거의 다 와가는 분위기인데요. 계단을 내려가서 도로 쪽으로 걸어갑니다. 도로를 건너서 2분 정도 걸어가면 길 안내판이 보이고요. 비둘기낭 방향으로 걸어가면 되는데요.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걸어가세요. 과수원을 끼고 걸어갑니다. 겨울이라 여기는 딱히 볼거리가 없습니다. 4분 정도 걸어가면 산길로 올라가는 돌계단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멍우리길에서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경사가 가파르고 꽤 많은 계단을 올라가야 하고요. 한숨 돌리면 다시 오르막과 내리막이 여러 번 반복되는데요. 숨이 턱에 차고 힘이 딸리는 구간입니다. 드디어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다소 힘이 빠져서 그런지 하늘다리가 반갑게 느껴지는데요. 예전보다 조금 늦었네요. 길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웬일입니까? 다리를 막아놓았네요. 할 수 없이 가마솥길 마당교 방향으로 향했는데요. 어구, 여기도 막아놓았습니다. 왔던 길을 되돌아 다시 화적연으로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다시 하늘다리로 향합니다. 그냥 문을 열고 하늘다리를 건넜는데요. 나중에 보니 며칠 전에 온 눈 때문에 막아놓은 거였습니다. 통행 자체가 안 되는 것은 아니었고요. 사고가 발생하면 본인 책임이라는 건데요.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막상 건너보니 눈이 이미 다 녹아서 건너는데 위험은 없었고요. 아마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별 문제 없이 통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리를 건너 주차장 옆 광장으로 내려오니 3시 33분입니다. 예상보다 늦어져서 멍우리길을 걷는데 4시간 30분 정도 걸렸네요. 화장실 옆 안내소에 버스 시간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10번, 53번 버스는 영북농협으로 나가고 91번 버스는 소요산역으로 가는데요. 시간을 보니 91번이 가장 빨리 오네요. 저는 91번 버스를 타고 소요산역으로 가서 지하철을 탈 생각이고요. 동서울터미널이나 도봉산역 광역환승센터로 가실 분들은 여기서 53번 버스를 타고 영북농협 앞에서 내리셔서 시외버스 또는 1386번 버스로 환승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버스 타는 곳을 알려드리면 53번 버스는 하늘다리 주차장으로 들어와 한 바퀴 돌아서 나갑니다. 주차장 쪽에서 버스를 기다리시면 되고요.
91번 버스는 길 건너에 보이는 명가 한우곰탕 현수막 앞쪽에서 타면 되는데요. 의자 보이시죠? 여기 앉아있다가 버스가 오면 손을 흔드시면 됩니다. 저기 91번 버스가 오네요. 오늘 화적연에서 시작해 하늘다리까지 걸어봤는데요. 거리도 적절하고 한탄강의 풍경도 근사했고요. 겨울 트레킹으로 손색없는 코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사람의 손이 덜 간 한탄강 주상 절리길을 걷고 싶다면 포천 멍우리길을 걸어보세요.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